시설관리 업무 매뉴얼을 소개하는 가야산TV의 가야산입니다. 시설관리 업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 중 전기에 관한 초보자님들을 위하여 포켓용테스트기 사용에 대하여 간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각 탭 사용 용도와 현장에서 직접 사용하는 영상을 간단하게 편집하였습니다. 포켓용테스트기는 직류, 교류, 전압 체크와 저항 및 도통 및 단선을 확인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그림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측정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DC 잴 거야.
먼저
예.
DC 재면 이걸 DC 전압에다 놓고.
DC 전압 체크입니다.
아니, 거기가 아니지. DC.
아, 여기.
그래.
예.
그래가 건전지가 몇 볼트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봐.
1.5V.
그러니까 그 1.5V, 1.56이니까 정상이단 말이야.
아, 정상이군요.
그지?
예.
그 반대로 돼봐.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반대로 나오지 않을까? 어우, 마이너스.
그 앞에 마이너스가 뜨지?
아, 예.
그래, 요렇게 DC 전압을 체크하는 거야.
예. 예.
현장에서 쉽게 할 때 배터리 전압 체크해야 되나? 그럼 DC잖아, 그지?
DC.
그래, DC에다 놓고, 그래, 체크해봐.
예.
매월 1회 실시하는 정류반 배터리 점검입니다.
자, 그 플러스 마이너스 흑색, 그렇게 됐지?
예.
적어놔면, 이 전압이 13.02가 나오네, 그지?
13.02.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대로 되면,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가 붙겠지, 그지?
반대로. 예, 마이너스.
그래. 마이너스 13.02, 그지?
예.
그래. DC 이렇게 체크하면 돼요.
예.
AC 전압을 체크할 거야.
교류전압 체크 방법입니다.
그럼 AC 전지를 AC에다 놔야지, 그렇지.
두 번째 거.
AC에다 놓고, 그래가지고, 내가 들고 있으니까, 지금 다, 그 380V다, 거기는.
예.
그래, 전압 체크해봐. 그래, 요렇게, AC 전압 요렇게 체크하는 거야.
응? 220.
그거는 N상하고 그러니까 220이고.
예. 이렇게
그렇지. 지금 체크 잘 안 됐다.
나왔네요.
그래. 지금 해보니까 390V 정도 나오네, 그지?
예.
교류전압, AC 전압 체크 방법이었습니다.
그렇게, 요렇게 DC 전압 체크하는 거야.
예, 예.
저항 재볼게. 저항 위치. 옳지. 그래, 저항 두 단계 찍어봐.
예.
찍었어?
예.
그래, 저항 찍으니까 지금,
나, 이름, 지금 보십니까?
아이고, 햇빛 비친다.
딱 나오네.
저항 위치 15옴이지, 그지?
예, 15옴.
그래. 저항 두 개 찍었을 때,
예. 15옴.
15옴이 나왔지?
예.
그래서 저항은 이렇게 체크하는 거야.
예.
저항은 반대로 재도 관계가 없어.
반대로요? 아.
저항은 반대로 재도 아무 관계없어.
아, 똑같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예. 15.
극성이 없으니까.
네.
현장에서는 이게 이제 모다가 이상 유무도 체크해 봐야 되잖아, 그지?
네. 네, 네.
모다의 저항치가 뜨면 이상이 없다고.
네.
자, 그 세 가닥 중에 지금 하나는 접지고 두 가닥은 전원이잖아, 그지?
저항 놓고. 예. 네.
저항을 찍어봐봐. 그 지금 약 한 71.5옴 나오네, 그지?
예.
그러면 모다가 이상 없단 말이야. 이것도 그렇게 체크를 하는 거야.
아, 예. 예.
도통시험 해보려고 하면 이제 부자에다 놓고, 도도 휴즈가 끊겼나 안 끊겼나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야, 그지?
예. 오, 네.
지금 소리가 나면 이상 없지.
이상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대봐. 저기도 수치도 제로 나온다고.
예, 제로.
그래 0.2 정도는 요 저항이 한 0.2옴 정도 있다는 거예요.
0.0. 그렇죠. 예.
그럼 램프 이거 지금 이상이 나오면 체크 한번 해볼까?
예.
램프.
예. 도통부터 하겠습니다.
그래, 도통부터. 한쪽 대고 뒤대고. 그 소리 나면서 지금 저항, 그 도통 소리 났지, 그지?
예, 소리 나니까 이상 없고, 0, 예.
그 오음이 한 9옴 정도 나오고, 이제 오음은 쟤도,
그 다음에, 예. 볼트. 5, 8.65.
그럼 8.65옴 정도 나온다는 이야기, 그지?
예.
그리고 이렇게 저항하고 도통을 확인할 수 있다.
예.
포켓용테스트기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